참여지수는 검색량, 정동원 이름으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검색을 하고 찾는지, 그리고 정동원 내 마음속 최고처럼 정동원 이름이 붙은 다른 단어들, 정동원, 우주총동원 같이 한다든지, 대신에 띄어쓰기 해서요. 검색하실 때는 정동원 이름은 붙이세요. 정동원 이렇게. 그 다음에 띄어쓰기 하고 다른 거를 하셔도 되고, 기본적으로 우리가 검색해야 되는 거는 정동원 그 단어 기본적으로 알고 검색을 해주세요. 그게 참여지수에 포함이 되고요. 그 다음에 소통지수. 소통지수는 블로그나 네이버, 뭐 카페 같은 데 있잖아요. 그런 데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소통을 하는지를 보는 거예요. 긍정, 부정 평가 데이터를 지수화하는 거예요. 이게 무슨 뜻이냐면 나쁜 댓글 안 돼요. 좋은 댓글만 필터링을 한다는 뜻이에요. 댓글을 하더라도. 그 다음에 무슨 게시글이라도 긍정적인 게시글, 좋은 게시글이 카운트가 되는 거예요. 좋은 말들 많이 해주시고 카페에서도 그렇고 부정적인 것들은 카운트가 안 돼요. 카페, 블로그. 그런데 무슨 소린지 아시겠죠? 그리고 뉴스도 마찬가지. 지금 뉴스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건데 미디어 지수. 이게 광고 같은 거고 그 다음에 광고는 아니면 뉴스 같은 거, 뉴스 언급량이 얼마나 많이 되느냐 그건데 그 뉴스도 안 좋은 쪽으로 뉴스가 올라오는 거는 카운트가 안 돼요. 좋은 긍정적인 뉴스들만 카운트가 돼요. 거기에서 이제 뉴스뿐만 아니라 거기에서 이제 사람들이 얼마나 그 뉴스에 참여하는 거 있잖아요. 그 좋아요, 응원함. 우리는 응원해요를 눌러야 되는 거 아시죠? 응원해요, 추천. 그리고 댓글에 얼마나 좋은 말들을 많이 써주는지 그런 게 중요합니다. 여기에 그 뉴스에도 댓글 다실 때 해시태그 달지 마시고요. 정석적인 단어들만 사용을 해주세요. 그러면 이 미디어 지수에 도움이 됩니다. 커뮤니티 지수는 뭐냐면 한국말로 소셜미디어를 한국말로 SNS라고 하죠. 여기에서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될 게 뭐냐면 해시태그는 두 군데만 사용하세요. 다른 데는 절대 사용하지 마세요. 해시태그는 인스타그램하고 트위터에만 사용을 하세요. 그거 말고는 전부 다 해시태그 없이 사용하시고 정석적으로 문장을 만들어 주세요. 띄어쓰기 제대로 해서 해주시면 좋아요. 그렇게 해서 커뮤니티 지수의 보탬이 될 수 있도록 우리 한번 노력해봐요. 추천은 가볍게 들어오셔서 한 번씩 눌러주시고 다른 거에 많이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다음번은 오늘 말씀드린 해시태그에 대해서 전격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왜 해시태그는 거기 두 군데 인스타그램하고 트위터에만 써야 되는지, 왜 다른 데는 해시태그를 쓰면 안 되는지, 왜 이모티콘을 쓰면 안 되는지 그거를 알려드릴게요. 정확한 정보로 우리 왕자님을 함께 응원해봐요. 동팅동팅 또 만나요. 안녕.